이, 일. 공격이 시작.
나갈 때 위도우 구두 소리 들었죠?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쐈어요. 소리는 앞쪽에서 들립니다. 일 층 있는지 이 층인지 몰라요. 상대방 시야 위로 넘어가 준 다음에 애들 위치 확인해줍니다. 이 층 없는 거 확인했죠? 정면에 있는 거 확인했어요. 그래서 저는 왼쪽으로 넘어가 줍니다.
훌륭한 치유.
근데 요 리알토 일 거점 특징이 탁 트인 공간이라 정면으로 그냥 구조물 없이 가버리면 죽게 됩니다. 그래서 구조물 끼면서 이 사이드로 돌아야 돼요. 그래서 일부러 한 발을 쏴주고 넘어가는데, 이유가 한 발을 쏴주고 넘어가게 되면 어그로가 더 잘 끌립니다. 그래서 제가 돌아가지고 직격을 맞춰주는데, 맞췄더니 이제 몇 명의 어그로가 끌리냐면은 위도 일로 훅 타죠? 그리고 키리코도 시점이 일로 바뀌었습니다. 절 견제하려고. 그리고 메르시도 이제 위도한테 꼽는데 그 세 명을 묶어두는 거예요 지금. 정면 보는 게 요 둠피랑 요 애쉬밖에 없었는데 그 사이에 둠피가 죽었죠. 예, 케어를 못 받고 죽어버렸어요. 예, 소리가 일단 왼쪽에서 들리고 저는 위치 확인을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층에 있는지 확인을 가줍니다. 낙사 한번 노려주고, 지금 이 구도가 만들어진 이유가 어, 어그로 끌어서 힐 못 받고 죽은 것도 있고, 만약에 자신이 뭐 원거리 딜러인데 어, 근접에서 이 사이드로 돌아가지고 가까이 붙으면서 압박을 해요. 이렇게 각이 이렇게 넓어지는 거예요, 상대방 입장에선. 그래서 요 압박을 피하기 위해서 뒤로 빠지는 거죠. 탱커가 없으니 화물 홀딩도 안 되고. 여기서 제가 이렇게 쏘는데 디테일이 방금 위도가 쐈는데 안 죽었죠. 이게 왜 안 죽은 거냐면 위도우 시점으로 한번 봐볼게요. 근데 보면은 파라가 머리가 안 나와 있어요. 몸만 나와 있어요. 근데 이렇게만 나와도 파라 입장에선 위도우가 보이는데 위도우 입장에선 파라의 헤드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대를 맞더라도 안 죽죠. 그리고 바로 구조물 끼고 힐 받으면 돼요.
이 hitscan들은 헤드라는 판정이 있지만 파라는 헤드 판정 없이도 백이십이라는 직격 최대 데미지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안 보여주면서 유리하게 끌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비벼야 되는 상황이죠. 홀딩할 수 있는 건 키리코랑 정커퀸 둘밖에 없고 나머지는 원거리 딜러에 메르시가 붙어있어요. 그럼 이제 비빈 애들을 밀어주거나 잘라주면 되겠죠. 아군 젠야타 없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밀어주게 되는데 화물이 이 미터밖에 안 남았는데 이 정도 거리를 밀리게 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비빌려다가 무리를 하게 됩니다. 잘 보세요. 지금 퀸 왔죠? 왔는데 힐 밴 맞은 상태에서 요 구조물 그냥 끼고 최대한 상대방한테 몸 숨기면서 버틸 수도 있었는데 화물 위까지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급한 마음에. 바로 제거해주고 화물 밀립니다.
훨씬 나아졌어.
그래서 제가 왼쪽으로 돌라 하거든요. 이게 여기도 탁 트인 공간이라 그냥 정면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시야 안에 들어와서 죽습니다. 그래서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아군이 죽어버려요. 그래서 전 그냥 regroup을 기다립니다. 방금 살짝만 갔는데 보셨나요? 갈라다가 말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탄이 옵니다. 갔으면 그냥 죽는 상황인 거예요, 그냥. 그래서 항상 카운터가 파라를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훌륭한 치유.
낙사 노려주고 성공했죠.
너에겐 거기가 어울린다.
이게 애쉬나 위도 둘 중에 하나가 죽은 상, 이 상태여도 바로 정면으로 가주면 안 됩니다. 어차피 위도는 단 한 발이면 파라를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또 원래 갈라던 루트로 돌아줍니다. 이때 잘한 게 메르시가 빨대를 안 꼽죠. 이 위도 한 건지 모르겠지만 빨대를 이렇게 돌 때 안 꼽아주면은 더 안전하게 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상대방이 시야 바깥으로 접근해가지고 제거해줍니다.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게 죽이는데 위도 시점에서 봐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딜을 하고 있는데
치료가
이렇게 당해버리는 거예요. 다가온지 거의 모르겠죠?
도움을 요청합니다. 위치로 이동.
여기서도 위도를 잡는데 아까 보여준 거랑 똑같아요. 그냥 가고 파라가 또 머리를 안 보여줍니다.
정말 나한테 관심.
이렇게 머리를 안 보여줘요. 근데 이제 파라가 넣을 수 있는 직격 최대, 최대 데미지는 몸샷만 맞추면 돼서 이제 몸만 보이면 되는데, 위도우는 최대 데미지를 이백을 넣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조건이 헤드가 보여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몸만 숨겨주면은 파라가 더 유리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하고 바로, 바로 이제 우클릭으로 쏜다 해도 위도우는 차지하는 시간이 걸리고 파라는 바로바로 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잘 맞춘다는 가정하에 보면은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죠, 파라가.
때로는 과감해야 하죠. 감사합니다.
여기서 제가 느낀 게 어? 어? 잡으러 왔는데? 어? 어? 메르시가 어디 갔지? 어? 근데 상대는 에르시네? 심지어 스킬이랑 하나는 아직 쿨타임이네? 그래서 저는 그냥 빠져나가기로 생각을 했어요. 이 키로 시야 한번 흔들어주고 시프트로 지붕으로 바로 붙습니다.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 어떻게 보이냐면
어떻게
이게 살아가는 거예요. 항상 이제 어, 둠피스트, 옛날 둠피스트처럼 예, 파라는 스킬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진입용이나 뭐 활용으로 쓸 수 있고, 하나는 이렇게 도주기로 또 쓸 수 있습니다. 그 도주로를 항상 먼저 생각해 놓으면 좋아요.
반갑습니다. 또한 감사드립니다.
아군이 두 명이 없죠? 근데 저는 여기서 빠지지 않고 지붕으로 숨는 선택을 합니다. 이 선택을 왜 하냐면은 일단 살아있는데 소리가 다 들리죠, 적 위치가. 그리고 만약에 빠졌으면은 다시 요 탁 트인 공간을 넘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위험해요. 그리고 여기 파라가 살아있으면은 정보를 계속 얻을 수가 있거든요. 어, 이렇게 소리가 들리면은 얘는 뭐 여기 있겠거니 여기 있겠거니 대충 예상이 갑니다.
해서 화물 어그로를 끌어줘요. 끌어주면은 이, 얘들이 바로 이렇게 뒤를 보거든요. 어? 분명 애쉬가 요시에 있는데 뒤를 보고 있네? 이 뜻은 아군들이 넘어올 시간을 벌어주는 겁니다. 보면은 화물 조금 밀었는데 이 키리코도 갑자기 뒤를 보고 에, 애쉬도 <laughs> 다이너를 뒤에다 날라요. 파란 그대로 또 짐으로 피해줍니다. 지, 지금 요 뒤로 빠진 사이에 아군들은 성공적으로 용검으로 착착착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이미. 예, 맥크리 썰려서 이렇게 어 하면서 하고 이렇게 혼자 이격된 애쉬 같은 것들 있죠. 요거는 제가 볼 때 이 정도 거리는 근접이에요. 그래서 이 근접으로 이렇게 이격된 딜러들은 일 대일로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개인 기량이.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잡고 안전하게 팀원들 다 도착했죠.
더 강해졌습니다. 공중에서 위치를 잡겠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이렇게 양각을 만들어주는데 오리사 궁 쓸 때 이 키로 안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근데 이거는 이 키가 없었어도 죽긴 했을 거예요. 나노 받은 거라. 근데 이제 오리사 같은 거 궁 쓸 때는 이 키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세요.
이대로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접근 제압 완료.
힘을 선사해드리죠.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제공권을 확보합니다.
여기서는 캐서디 위치 확인했죠. 왼쪽에 들어가는 거. 이 시야 위로 이동을 해줍니다.
하늘에서 정의가
그대로 딱 이백만큼 죽을 만큼만 받고 끝나요. 마지막으로 캐서디 시점에서 봐볼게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이고, 반응하기 어렵겠죠?